그리고 선장 내가 배 태워준 그만 하도 이 얌체 같은 놈 그만 했고.
염치 같은.
맞잖아. 기회가 한 번뿐인데 뭐.
그래.
열심히 잡아내야 될까 아이가. 하든 안 하든 뭐.
응.
나는 그런다.
오백 미터 앞 사직 삼거리 교차로에서 구포 만덕터널 미남교차로 방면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친구들한테. 야, 씨, 부주 필요 없고 내 니한테 사실 자랑하려고 했지 뭐 이런다. 어, 해야지 해야지 다 말을 이쁘게 해야지.
<laughs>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럼 어떤 놈들 야 부자 번호로 넣어라 뭐 이러고.
안전운전 하십시오. 삼백 미터 앞 사직 삼거리 교차로에서
순이가 이렇게 팔 조금 들고 있으니.
감사원에 있는 친구도
구포 만덕터널 미남교차로 방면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어이구 뭐 그 해야지.
이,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런데 내 이번에 못 간대.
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거기 감사원 국장으로 나와가지고 아직까지 고문을 한다 하네.
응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 마하고 같이 있었어.
안전운전 하십시오.
누구?
전번에 민정수석 했는 조 누구야?